안녕하세요. 대원제약에서 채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인사팀 차민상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직접 만나 뵙기는 힘들지만 이런 자리를 통해서 구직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구직자분들께서는 이런 언택트 자리가 조금 더 익숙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몇 번을 진행을 해봤어도 혼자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게 아직은 좀 어색한 것 같습니다. 모쪼록 오늘 대원제약과 대원제약 채용에 대해서 짧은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객의 믿음과 신뢰를 기반으로 인류의 건강한 삶을 지켜주는 동반자가 되자, 저희 대원제약의 미션입니다. 창업주 고 백부현 선대 회장님께서 얻으러 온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말라, 약이 없어 고통받는 환자를 구해야 한다는 신념으로 1958년 설립한 대원제약은 전문 제약사 외길을 걸어왔습니다. 이제는 그 60년 노하우와 기술력으로 전문 의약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헬스케어 분야로 사업 확장과 글로벌 진출을 통해 total life care를 실현하는 기업으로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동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얻으러 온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말라. 1958년 약이 없어 고통받는 환자를 구해야 한다는 신념으로 제약사업을 시작한 이래 사람과 생명을 향한 진심으로 전문 제약사의 외길을 걸어온 대원제약은 자체 개발한 국내 12호 신약 펠루비정의 성공 신화에 이은 국내 최고 수준의 개량신약 연구개발과 상업화로 기술과 비즈니스 역량을 입증했고, 코대원 포르테 등 파우치 형태의 시럽제 시장을 개척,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제품들을 선보이며 역동적인 성장을 거듭, 국내 제약 바이오 업계의 강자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이제 다음 반세기를 준비하는 대원제약은 60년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헬스케어 분야로의 사업 확장 및 글로벌 진출을 통해 total life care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인류에게 보다 건강하고 질 높은 삶을 제공하기 위해 대원제약은 고객의 가장 믿을 수 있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대원제약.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원제약은 1958년에 설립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제약회사입니다. 현재 임직원 수는 약 1000여 명 정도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그 사진이 저희 대원제약 본사 전경이고 위치는 서울 성동구에 있습니다. 서울연구소는 그 본사와 같이 위치를 하고 있고 바로 옆 군자에 중앙연구소 연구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향남과 진천의 공장이 위치하고 있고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 각 지역의 영업 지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몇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1958년 설립이 되었고 94년 코스닥 상장, 99년 코스피에 상장한 상장사입니다. 대원제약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2007년 국내 12호 신약 펠루비정 허가를 받았습니다. 제약회사의 경쟁력은 신약을 보유하고 있느냐 없느냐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보다 훨씬 많은 제약회사들이 있습니다. 저도 수백 개의 제약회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 오리지널이라고 말하는 신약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는 사실 많지 않습니다. 또 신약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매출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대원제약의 펠루비정은 국내 12번째로 신약 허가를 받았고 블록버스터 기준 100억을 뛰어넘어 현재 300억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2012년 혁신형 제약기업으로 선정되었고 2015년 고용창출 100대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많은 기업들이 채용을 못하거나 규모를 축소해서 진행하고 있지만 저희 대원제약은 작년과 올해 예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공채와 수시 채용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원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2019년 진천 신공장을 준공해서 현재 가동 중에 있습니다. 대원제약 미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객의 믿음과 신뢰를 기반으로 인류의 건강한 삶을 지켜주는 동반자가 되자. 저희의 미션입니다. 고객, 동반자, 믿음과 신뢰, 건강한 삶. 이 네 가지 핵심 가치를 통해 고객으로부터 믿음과 신뢰를 얻는 것을 기업 운영의 철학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원제약의 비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원 Let's do it. 제약 부문 제약 부문 경쟁력 강화, 다양한 신규 사업 추진, 경영 인프라 혁신, 적극적인 해외 사업 육성을 통해 2025년 매출 1조 달성, 일류기업 top tier 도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 중이신 많은 구직자분들께서 대원 Let's Do It의 일원으로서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대원제약의 성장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원제약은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원제약은 2011년, 12년 내외부적으로 이슈가 있었던 일부 해를 제외하고는 업계 평균을 상회하는 두 자릿수 성장을 꾸준히 해왔으며 2019년에는 최초로 매출 3천억을 돌파했습니다. 2020년에도 코로나19로 힘든 상황 속에서 매출 3천억을 유지했습니다. 취업이든 투자든 어떤 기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의 성장 가능성과 그리고 일시적이 아닌 꾸준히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라고 감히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대원제약의 성장 모습은 가장 자랑하고 싶은 강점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원제약 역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호흡기, 현탁액 시장 중 최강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ENT, 이비인후과, 호흡기 시장 1위를 마크하고 있으며 시럽, 현탁액 부분에서도 시장 점유율 약 13%로 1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원외 처방 시장 5위, 대원제약의 강점 중 하나인 로컬 병원 시장에서 전체 의원 3분의 1 이상을 거래하고 있으며 시장 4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대원제약의 역량 강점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연 100억 원 이상의 처방 제품을 8개에서 9개 유지하고 있고 질환군별로 고른 매출액 비율을 유지하는 안정적 사업 구조가 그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consumer healthcare 영역 연 매출 100억 원 이상을 기록을 하고 있고 콜대원 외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통해 OTC, consumer healthcare 등 신규 사업에서 고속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 연 매출 100억 이상의 수탁 사업입니다. 현재 국내 제약사 3위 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고 두 자릿수 성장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번째로 국내 최상위 수준의 개량신약 제품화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R&D 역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ENT 1위, 호흡기 1위, 의원급 4위 등 강력한 영업 네트워크입니다. 또한 종합병원급에서도 국내 최상위 수준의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원제약 주요 제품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채용 상담회나 설명회를 많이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일부 일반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을 제외하고는 의사의 처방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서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간단하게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한 설명을 생략하고 몇 가지 주요 제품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내 12호 신약 펠루비정입니다. 진통, 소염뿐만 아니라 요통, 류마티스 관절염, 해열 등의 적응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펠루비정과 펠루비 서방정 매출액은 300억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8년간의 연구개발을 거쳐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한 약물 손실 없는 캡슐형 투석 지연제 레나메진 캡슐입니다. 기존 제품에서 거담 효과를 강화했을 뿐만 아니라 항바이러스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복합 진해 거담제이자 유일한 한국인 임상으로 안정성을 추가 입증한 코대원 S입니다. First generic으로 출시된 S1앰프정은 대원제약 독자 기술력으로 같은 성분의 제제 중 가장 작은 제형으로 개발하여 복용 편의성을 크게 개선시켰습니다. 2020년 매출액 200억을 달성했습니다. 자체 개발한 floating 특허 기술을 통해 지속시간을 극대화한 효과적인 위염 치료제 오티렌 F정입니다. 고지혈증 치료제인 티지페논정은 식사와 관계없이 복용할 수 있고 제제 크기를 절반 이하로 줄여 복용 편의성을 크게 증진시켰습니다. 광고를 통해서나 혹은 약국 등에서 한 번쯤은 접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 저희 대원제약 대표 제품 짜먹는 감기약 콜대원입니다. 콜대원은 2015년 발매 후 연평균 87%의 초고속 성장을 이루고 있고 증상별로 간편하게 짜먹는, 물 없이 짜먹을 수 있는 감기약의 새로운 트렌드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원제약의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장대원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제품으로 시작을 해서 현재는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랜 시간 전문 의약품 위주로 성장해온 회사이다 보니까 규모나 명성에 비해서 일반 소비자분들이 좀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서 시간을 할애해서라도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으로 구직자분들이 궁금해하실 채용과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설명에는 사실 저희한테 할당된 시간이 많지 않고 저희 공채가 이번 주 금요일에 오픈될 예정입니다. 해서 세부적인 채용 직무와 규모는 오늘 바로는 설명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원제약은 올해 상반기 공채부터 대원제약 DNA 채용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원제약 DNA 채용이란 스펙을 위한 스펙보다는 진짜 역량을 가진 지원자분들을 채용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대원인으로서 갖춰야 할 공통 역량과 각 직무에 적합한 직무 역량을 채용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로 생각하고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원 DNA는 다음과 같습니다. 협동과 팀워크, 도전정신, 신뢰, 고객지향, 창의력, 주인정신입니다. 자세한 그 역량마다 세부적인 설명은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간혹 지원자분들께서 이제 특히 이런 유사한 채용이 있을 때마다 이제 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차피 뭐 스펙을 보고 판단하는 거 아니냐, 뭐 어학 성적이나 학점, 뭐 자격증을 보고 커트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간혹 주시기도 하는데, 채용 담당자로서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직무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예를 들어 해외 사업부에는 영어 역량이 필요할 것이고 뭐 설비 기술 업무를 해야 된다면 특정한 자격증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직무와 무관한 스펙을 위한 스펙보다는 진짜 해당 직무에 맞는 역량을 보유한 인재를 채용하겠다는 게 대원제약 DNA 채용의 취지입니다. 본인의 역량을 좀 마음껏 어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원제약에 입사해야 될 이유라고 할까요? 저희 대원제약에 들어왔을 때 누리실 수 있는 베네핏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를 간단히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개인의 성장을 위한 다양한 교육 제도를 갖추고 있고, 그 외에도 여러 교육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제일 많이 돈 많이 들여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업계 최고 수준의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소통 중시 경영을 통해서 매년 직원 의식 조사를 통해 전 직원 의견을 수렴하고 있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 그 의견들을 바탕으로 회사 정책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사회적 책임을 완수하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나눔의 경영 문화를 가지고 꾸준히 봉사활동, 기부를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저희 성장세를 말씀드리면서 얘기했었는데, 창업 이래 단 한 번도 적자가 없었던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만 1년 근무한 직원분들에게 일주일간 쉴 수 있는 리프레시 휴가를 제공을 하고 있고, 단체 연차를 통해서 연차 사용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원제약은 가족 친화 인증 기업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원제약은 생애 주기별 복리후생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생애주기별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요람에서 무덤까지라고 할 수 있겠죠. 결혼, 출산, 자녀 돌 경조금 지원뿐만 아니라 상을 당했을 경우에는 상조용품 지원, 경조사비를 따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임신기간 근로시간 단축, 육아휴직 사용이 자유롭고 실제로 저희 많은 여직원분들께서 자유롭게 사용을 하고 적극 활용하고 계십니다. 주택자금 대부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 자녀 교육보조금, 대학교 학자금 지원은 물론 다자녀 출산은 별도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장기 근속 우수사원은 가족과 해외여행을 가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고 전국 콘도 지원이라든지 그 외에 본인이 원하는 영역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선택적 복리후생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꼭 대원제약에 들어오셔서 이 많은 제가 말씀 못 드린 부분도 있는데 많은 복지 혜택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하반기 공채 일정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9월 17일 이번 주 금요일 날 공고가 오픈될 예정이고 세부적인 어떤 채용 직무 그리고 자격 요건들은 채용 공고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추후 자체 채용 설명회를 통해서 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혹시 참석을 다시 한번 해주신다면 채용 전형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지, 어떻게 했을 때 면접을 좀 잘 볼 수 있는지 등 좀 다양한 정보를 제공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좀 관심 갖고 많은 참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좀 많은 정보를 드리고 싶은 욕심에 좀 발표가 산만했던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대원제약에 관심 갖고 지켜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곧 있을 하반기 공채도 많은 또 관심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요즘 굉장히 구직난이라고 하는데 저희도 더욱 열심히 노력해서 회사를 더욱 키우고 성장시키고 좋은 인재를 더 많이 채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기회로 다시 한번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댓글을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대원제약의 이 채용을 좀 기다리고 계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 이제 하반기 채용이 이제 공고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세한 이야기는 그때 이제 오픈이 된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질문이 좀 올라와서요. 혹시 답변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라면 해주시고 못하시는 부분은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전문 연구 요원에 대해서 이제 채용 계획이 있는지 좀 많이들 궁금해하셨거든요.
이제 저희는 이제 병역특례 지정업체라서 전문연구요원을 이제 채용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그 TO라는 전문연구요원 TO는 이제 연말에 보통 연말 연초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 공채는 무관하고요. 연말 연초에 있을 전문연구요원 채용을 좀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정기 채용이 있는 것 같고 대원제약의 경우에도 수시 채용이 진행이 되나요?
예, 수시 채용은 이제 말 그대로 상시적으로 어떤 포지션이 오픈됐을 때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실제로 6월부터 8월까지 얼마 전까지 수시 채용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수시 채용의 경우에는 이제 이름이 사실 수시 채용이면 어떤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실 텐데 계속적으로 수시 채용의 계획도 있으신 건가요?
예, 이제 공채는 말 그대로 상반기 공채, 하반기 공채 이제 정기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수시 채용 같은 경우는 공채가 끝났다고 하더라도 또 새로운 포지션이 있는 경우에는 뭐 올해 뭐 10월이든 11월이든 12월이든 필요한 경우에 상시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대원제약에 지원하고 싶은 분들은 또 정기 채용 그리고 수시 채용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니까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적극적으로 문을 두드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회사 관련한 질문인데요.
네.
코로나 관련 백신 또 치료제는 연구 중이신지 궁금합니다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laughs> 예, 일단은 제가 아는 바로는 코로나 어떤 백신이나 치료제를 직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것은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 저희는 저희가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을 집중해서 역량을 더 키울 생각입니다.
네, 답변 고맙습니다. 주식회사 대원제약 차민상 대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